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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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페셜V입니다.
되게 잘 되네.
<laughs> 아, 셋째 딸 득녀를
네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아, 요즘 정신 없으시죠?
네, 그냥 뭐, 예, 시즌이 다시 시작한 거죠, 뭐, 저는.
<laughs> 셋째 이름은 뭐예요?
<laughs>
셋째 이름은 지금 소현으로, 예.
한소연.
그러면 효주,
어.
이제 둘 다, 예, 호주, 수연이, 소연이.
수연이,
어. 이,
이 새 아이의 아빠가 되는 느낌이 어떻습니까?
우선 빨리 첫 아이 아빠가 돼보시고, 그리고, <laughs>
<laughs> 노력하겠습니다.
네.
네.
예, 그냥 뭐, 네.
올 시즌 사실 뭐 초반에 부상도 있었고 또 올림픽 예선도 다녀오고 참 바쁘게 올 시즌 보냈는데 시즌 마친 느낌은 좀 어떠세요?
지금까지 지낸 시즌 중에 좀 많이 좀 지루해야 되나? 지루한 느낌도 있었고, 좀 되게 길다는 느낌이 되게 크고, 그리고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, 정신적으로. 정신적으로 많이 힘든 시즌이고, 근데 모두가 다 겪은 거니까, 저희가 그냥 좀 짊어지고 가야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아무튼 힘든 시즌이었던 것 같습니다.
특히나 이 승점 딱 2점 차로 이제 정규리그 2위로 시즌을 마무리했잖아요. 또 한 경기 좀 덜 치른 상황이었기 때문에 좀 더 아쉬움이 좀 컸을 것 같은데 좀 어땠나요?
그렇죠. 저희는 다 시즌을 빨리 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었고요. 그리고 저희는 우승을 생각을 하고 계속 지금 연승을 했기 때문에 그냥 저희가 맥이 그냥 확 끊겨버린 것 같은 느낌이 나서 좀 많이 선수들도 많이 아쉬웠죠. 빨리 재개를 했으면 하는 생각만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또 팀이 연승 달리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 조기 종료가 되면서 얘기했던 것처럼 선수들도 좀 허탈했을 것 같은데 선수들에게 좀 이제 선배자 주장으로서 좀 이야기를 해준 것이 좀 있었을까요?
이야기라기보다는 좀 이제 중단이 됐었잖아요. 중단이 오랫동안 좀 돼서 선수들도 많이 지루하고 또 막 이제 좀 마음이 약해진 그런 것도 있었어요. 시즌 빨리 그냥 종료했으면 어떠나, 그리고 기다림이 계속적으로 진행되니까. 근데 좀 거기에 대해서 아직 시즌이 끝난 게 아니니까 우리는 그냥 우리가 할 수 있는 거를 준비하자. 거기에 신경 쓰지 말고 언제 시작할지 모르니까, 언제 끝날지도 모르지만 언제 시작할지도 모르는 거니까 그냥 계속 끝까지 준비하자 해서 종료될 때까지 저희는 계속 연습을 했던 것 같아요.
사실 이 선수들이 가장 아쉬움이 클 것 같은데요. 이렇게 조기 종료가 됐습니다. 그럼 앞으로의 좀 대한항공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?
우선 조기 종료가 되고서 좀 휴식기를 갖자고 하셨고요. 감독님이 좀 쉬자고, 감독 코칭 스태프도 저희만큼 코칭 스태프도 많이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거예요. 받아서 좀 선수단 전체가 휴식기를 갖고, 그리고 또 이제 다음 뭐 이제 몸을 만드는 프로그램이나 뭐 이런 거는 이제 추후에 저희가 쉬고 있으면 개인적으로 다 연락을 해서 프로그램을 주기로 해서 아직은 지금 쉬는 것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사실 뭐 선수들만큼이나 팬들의 아쉬움이 더 크거든요. 좀 많이 아쉬워할 팬들에게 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.
네, 저희만큼 진짜 팬분들도 많이 아쉬웠을 텐데, 그리고 또 팬분들도 또 이 시즌뿐만 아니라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셨을 거예요. 많이 힘드신데 또 이제 즐거움을 줄 수 있는 배구조차 안 하니까 좀 거기에 대해서 더 큰 아쉬움이 많이 남으셨을 텐데, 빨리 이게 종결되고 또 팬분들도 건강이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. 팬분들도 건강을 우선적으로 챙기시고 또 다음 시즌에 이보다 더 지금 못한 거를 다음 시즌에 더 재미있게 더 좋은 경기력으로 선수들이 보여주지 않을까 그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.
한선수 선수만큼 효주도 팬이 많잖아요.
네.
효주도 옆으로 와서 팬들에게 인사 한번 해주세요.
볼이 빨개졌네요. 죄송합니다.
<laughs>
초등학생이 되니까 좀 많이 부끄러워요.
머리 잘랐구나.
지금 계약을 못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효주야, 아빠 집에 있으니까 좋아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아빠 집에 있으니까 좋아? <laughs>
크게 얘기해야 돼. 어디 갔어?
이제 모처럼 좀 시간이 생겼으니까 이제 효주, 수연이 또 소현이 세 딸과 이제 또 좋은 시간 보내시고 또 우리 그 아내와 또 많은 시간 또 도움을 좀 주시기 바래요.
네. 예, 제가 아침마다 수현이가 계속 깨워서요.
네.
제가 제일 먼저 일어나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
저는 예, 밥할 준비하고요. 예, 잘하고 있습니다.
네. 충실한 가정생활 하시고요. 우리는 또 빠른 시간 안에 또 코트에서 만나요.
네. 네, 빨리 뵀으면 좋겠습니다. 네.
네.
네, 다음 시즌 멋진 모습 기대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
고맙습니다.
네, 코로나 조심하세요, 끝까지.
네, 건강 조심하세요.
조심하세요.
네.